희야, 아린 언니가 갈게. 희야야, 알았지?
가자. 그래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공원, 공원.
애기야, 맞아? 아린이처럼?
아린이처럼 애기 아들도.
애기.
아린이는 햄버거 먹을 거야? 여기 핫도그 집도 있다.
꾸러. 이거 그냥 좀 탕탕. 봐봐.
응?
아빠 봐봐. 이거 초콜릿을 그냥 먹고 싶어.
응. 먹고 싶어?
이거 뒤에 있는 거, 이거.
그거 먹고 싶어?
야.
알았어. 그거 뜯어줄까?
네.
아빠한테 뜯어주세요 하고 줘.
아빠 두 찢어주세요.
알았어요. 이쁜 짓 한번 해보면 뜯어주지. <laughs> 알았어, 줘. 뜯어줄게. 아린아,
엄마 따로 안 준 거야?
그거 아빠 건데. 그거 아빠 건데. 이거 아빠 건데. 그거 아빠 건데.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김아린?
아빠 거 맛있죠?
아빠 거 맛있어? 많이 먹어, 아린이.
안 먹고니?
맛있어.
아빠 거니?
아까 아린이가 먹고 있잖아.
응. 아린이 먹어.
뭐야?
야, 자세 봐, 자세 봐.
자세가 왜 그래?
자세 봐, 자세 봐.
A few moments later.
아, 온다!
안녕 해줘, 아린이가. <laughs>
얘 계속 이렇게 팬서비스
오.
왜?
가볼까? 여운가?
여우야, 안녕. 나도 여우야. <laughs> 여우야, 안녕? 나도 여우야.
아이, 안녕. 다행히, 나도 알아. 여우야.
<laughs> 오, 일로 와봐. 아린아, 하이에나다, 하이에나.
일어난다!
일어났어. 얘는 일어나 있어. <laughs> 우와.
아빠 일로 와.
동물이 항상 좀 많이 나왔지.
저쪽 가면은
사자 따라다니고. 얼굴, 저쪽 가서 얼굴 보자. 여기, 여기, 여기. 바로 밑에. 밑에 봐봐. 아빠 손에 봐, 아빠 손에. 손에 봐, 밑에, 밑에.
뭐야?
엉덩이 빨개. 움직이지? 움직이지? 어, 저기 밑에 있잖아. 봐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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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와! 네. 밑에, 밑에. 안녕.
이게 어디?
엉덩이가 어때? 엉덩이 빨갛지?
완전 여기 올라갔어.
엉덩이 올라갔어?
야!
코끼리가 나와 있어, 아린아. 저기 앞에 봐야지.
저기 봐봐.
나왔다. 엄마, 나 진짜
우와. 아린아, 코끼리야, 코끼리.
코끼리 똥 봐.
아기 쿠키.
엄청 커.
들어간다. 엄마,
코끼리 안녕 해줘. 간다. 코끼리 똥? 엄청 많지?
저기 다음까지 엄청 커.
엄청 크지? 코끼리 똥.
네. 바다를 주면은 물어봤지요.
그게 뭐야? 코끼리 한 거야?
아린이 코끼리네.
아린이 코끼리 한 거야?
난
이게 뭐야?
토끼다, 토끼.
우와. 뱀이야, 뱀. 뱀이다, 뱀.
어, 재미다.
뱀이야? <laughs>
안녕히. 끼끼끼끼끼.
끼끼끼.
너무 똥삐 연도배.
Good.
너무
여기 너무 몽키 있지?
뱀이 원숭이 잡아먹으려고 그러나 봐. 어떡해.
아빠 안 해줘.
<laughs> 어.
김미가 원장이 잡아먹었다.
뱀이가 엉덩이 잡아먹으려 그래? 아니야, 괜찮아.
아린이가 아이언맨
잡아먹지 마 해.
잡아먹지 마.
아이언맨.
아이언맨.
어우, 됐다. 잘했어요. 내려와, 이제.
개미 죽었다.
어.
개미.
물리쳤어.
물리쳤어, 아린이가. 이게 뭐야?
아린아, 타조. 타조 어떻게 하지? 그렇지. 가자.
아린아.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막아놨네.
아, 아깝다. 아린아. 아깝다. 놀이터가 막혀 있다. 왜? 봐봐, 여기. 낙엽 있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지 않아, 여기? 야, 붙고 있나 봐.
닭줄기야. 우와, 아린아 진짜 크다.
우와! 이야! 왕크다!
있어.
왕크다. 아리 이거 가지고 가자.
가자.
우와, 아리 왕크다. 아빠 봐봐. 우와, 왕크네?
야,
나비야. 차는 후문에 있다는 거.
나!
어!
누가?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아린아. 와, 이쁘다. 김치. <laughs> 이거 집에 가져갈까? 집에 가서 이걸로 엄마랑 사자 만들까?
네, 아니요.
아린이 좋아, 이거? 이거 누가 주웠어?
어?
이거 누가 주웠어? 누가 갖고 왔어, 이거?
어? 아닙니다.
아린이가 가지고 왔어? 가자, 이제 또 가보자.
내려간다.
괜찮아, 안 나, 안 없어져.
A few moments later.
좋아요. 이게 뭐야? 야!
오, 뜯었어?
야, 짝지야, 누구야?
짹짹이 오면은? 알았어. <laughs> 짹짹이가 아니라 너를 그냥. <laughs> 이야, 잘했어. 이거는 떨어진 건 아빠, 뭐?
떨어진 거는 아빠 주자. 이거 떨어진 거는 아빠 먹으라고 하고 아린이 엄마가 새거 줄게.
<laughs> 엄마한테 도와주세요 해. 뜯어주세요 해.
엄마가 까줄게.
안 먹었어. 엄마 다 먹었어.
아닙니다.
많이 있네. 엄마 하나만 더 줄 수 있니? 하나만 주라.
아니야.
그럼 그 먹던 거 주라.
아니야.
아린아, 아빠 하나만 줘.
반 개만 주라.
아빠 하나만 줘. 응, 아빠 하나 줘.
엄마는
아이, 고마워. <laughs>
누군데, 여기? 누군데?
이거 엄마 하나 주면 되겠다. 맞아? 어, 고마워.
착해. 아린아, 엄마가 아린이보다 더 많이 먹었다. 엄마가 아린이보다 더 많이 먹었어.
엄마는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네 개 중에 엄마 두 개 먹었어.
아니야.
아빠는 하나 먹고 아까 떨어진 거 다 먹었어. 그러니까 아빠가 제일 많이 먹은 거지.
아빠, 잘 딸기가 안 먹었지?
어. 땅에 떨어진 거? 먹었는데? 먹었어. 3초 안에 주워서 먹으면 돼.
딸기가.
짹짹이야.
짹짹이, 짹짹이.
근데 제 짹짹이가 이름이가 비둘기.
여기, 기죽이. 짝짝이가 닮았다.
짹짹이랑 닮았어?
<laughs>
아니는 엄마 닮았지, 아빠도 닮았지, 엄마도 닮았지.
아린이는 엄마도 닮고 아빠도 닮았지?
네.
<laughs>
우추동이다, 우추동.
뿌이.
뿌이. 오.
오, 얼굴에 다 묻히는데? <laughs> 넌 한번 싫어하겠다.
뿌이.
어디까지 가세요?
<laughs> 여기 어떻게 가져가지?
여기? 점프! 이쪽으로. 옆으로. 그렇지!
우리 어떻게 가지?
뭐가 보여, 아린아? 누워있으니까 뭐가 보여? 나무가 보여? 하늘도 보이고? 어때? 별로야? 내려와.
이거야.
다시 해줘. 아, 이거야? 알았어, 자. <laughs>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오케이. 이렇게 가, 계속? 마음에 들어? 그래. 이제 아린이 언니니까 내려와. 내려와.